네, 안녕하십니까. 가을 전어진입니다. 자, 오늘 또 스파링을 하러 또 왔는데요. 오늘 스파링은 어, 저희 좀비트립의 광주 오대장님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 있으시죠. 그분과 스파링을, 스파링을 한번 해보러 왔고, 여기가 이제 화곡에 에이투피 스포츠랩이라고 어, 되게 좋은 운동센터로 와서 스파링 컨텐츠를 한번 찍으러 와봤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스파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예전에 진짜 스파링 진짜 세게 했었는데 그 기억해봤어요 아시죠?
네. 와, 저, 그, 알지. 너무 잘하죠.
저 예전에
몸 좀 천천히 푸세요. 네. 어떻게 할 거냐면 기어를 완전 다 무겁게 할 거고 일 분 동안 죽어라 밟으시면 돼요. 아예 그냥 조절하는 거 없이 맞추는 거 없이.
아, 이건 떨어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초! 오, 사, 가자! 이, 일,
그만.
지금 왜 사운드?
판정, 판정.
안 되면 조금만 더. 어, 그렇게. 어, 그 상태. 그 상태에서 어깨가 빠지는 게 아니고 내 몸이 쭉.
이렇게만 해봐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왼쪽 무릎을 들어서 전진을, 내가 던지는 그냥 왼쪽 무릎을 들어서 오케이. 뒤에서 나가자. 앞에서 들어 올라가세요. 자, 육자 쏜다. 어, 삼, 어, 삼, 어, 삼. 이제, 이제, 두,
하나, 둘, 셋, 다섯, 육.
안녕하세요.
오케이.
와, 빠르다. 와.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씨, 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 아니. 아, 너무 터프하셔가지고
터프할 수 있을 이유가 있지. 살살 때리니까 <laughs> 들어갈 수가 있잖아.
이게 원주 그래도 육십, 칠십 퍼센트는 때린 건데 그냥 터프하게 밀고 들어오니까 와, 저 체력이 쭉쭉 빠지면서 힘이 빠지더라고요. 와, 역시 터프하셔가지고. 원래 이런 투기 종목은 <laughs> 터프함이 반을 먹고 들어가는 거여서.
자, 오늘 전어진 선수가 스파링을 살살 했습니다. 원래 저도 복싱 배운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일 년하고 한 이 개월 됐겠네. 항상 풀 스파링, 항상 막 다 깨고 극한을 넘어서고 피 터지고 막 이런 거를 했었고 배웠는데, 오늘 저도 긴장을 했어요. 전어진 선수랑 이제 풀로 하는 줄 알고. 그래갖고 아, 뒤에서 죽을 수도 있겠지? 이런 고민했었는데 전어진 선수가 그러더라고요. 아닙니다. 스파링은 저도 그렇게 했었지만 시합 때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말했는데 한번 그 이유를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왜, 왜 그렇게 스파링을 살살하고 시합 때 이런 느낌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떤 종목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선수라면 시합에서 증명하자는 거니까. 근데 분명 세게 하는 스파링, 뭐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쓰는 스파링이 필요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스파링에서 다쳐버리면은 시합 때 기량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스파링 때 아무리 세게 잘해봤자 시합에서 안 나오면 무용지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처럼 나이가 드시고 진짜 그냥 재미로 뭐 어떤 이유로든 간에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막 포기하고 내 몸이 안 돼 이런 거, 그리고 맨날 하다 다친다, 필요가 없는 거지. 굳이 다칠 필요가 없잖아요, 운동하면서. 그죠?
그쵸, 예. 그리고 운동하면서 저희가 뭐 삶의 원동력이고 이제 자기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랄까 좋은 기운을 얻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건데 다쳐버리면 애증이 돼버리고 또 하기 싫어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운동 차라리 안 하는 게 좋은 삶인 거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운동을 할 적에는 뭐 어떤 종목에 마찬가지겠지만 욕심을 좀 버리고 이렇게 즐기면서 할 수만 있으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합 때는 굉장히 긴장하고, 긴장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의외로 부상이 없는데 스파링이 부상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사례를 들어보면은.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이제 운동을 꽤 오래 했기 때문에 깨달은 게 좀 있어가지고 누구한테나 배울 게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스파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운동해서 누가 토달 거야?
일 학년 때 됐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했대. 이거 누가 토달 거냐고.
여덟 살 때부터.
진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면 아예 진짜 이제 뛸 수 있을 때부터 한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진짜 들을만 하지. 오래 운동한 사람이니까 선배잖아. 그 대선배잖아. 들을만 하지. 무조건 뼈가 되고 살이 되고 도움이 돼. 듣고 안 듣고 자기 마음인데. 아니, 아니다. 스파링 무조건 다 깨. 그만 그렇게 하고. 아, 보다가 욕할 수도 있지. 근데 나는 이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오늘 대선배 또 좋은 가르침도 한번 받고, 또 전현 선수 곧 또 시합이 있습니다. 시합이 있으니까 그 시합 때 우리 다 같이 또 응원하고, 저 당연히 또 응원하고, 우리나라에서 응원하고, 해외 가서 하면 내가 이제 보면서 영상으로 <laughs> 화이팅하고, 또 와서 또 재활도 많이 하고 몸도 건강해서 좋은 컨디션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다 죽여버렸으면 좋겠어요.
아, 네.
항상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게 운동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가을전어진 화이팅!
오대장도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